와, 드디어 다 모았습니다. 이걸 모으는데 총 묘티스몬 가면 100개, 매너 묘티스몬 잡아 나오는 악마의 독약 100개, 데빌몬의 보석 100개, 그 다음 피코 데빌몬의 발톱 1000개입니다. 아, 도대체 이것들을 왜 모았냐? 도대체 이것들을 왜 모은 이유가 뭐냐? 바로 할매몬 월 왼쪽 위에 있는 요 친구, 요 이바몬, 아, 여러분들 유하 뭐냐? 예, 유하, 예, 이런 이바몬의 연구를 도와주잖아요. 자, 베리얼 묘티스몬 연구하는 데 있어 가장 딱 얘기를 하는데, 뭐 악마의 독약 하나, 묘티스몬의 가면 하나, 데빌몬의 보석 하나, 발톱 10개를 갖다 주면 오카를 한 장 줍니다. 준다고 해서 제가 100개 어치를 모아왔습니다. 과연 이 100개 어치를 도전을 했을 때 과연 베리얼 묘티스몬 1카를 만들 수 있을지 없을지, 만약에 만드는데 성공하잖아요. 그럼 이거는 이 영상은 레전드가 되고 이 제조법은 엄청나게 퍼지게 되면서 베리얼 묘티스몬이 약간 많이 판치게 될 수 있을 수도 있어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연구 도와주기. 아, 야, 이거 100번 해야 돼 이거? 아, 어허. 뚜뚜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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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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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. 아, 이것도 일이네 씨. 생각지도 못한 노가다. 뚜뚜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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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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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. 썸네일. 이거 썸네일. 아, 돈 모이면 복귀? 좋지. 복귀하면은 연락해. 내가 많이 도와줄게. 돈도 좀 지원해주고 할 테니까 연락해. 잠시만요. 일단 돈 좀 뽑아볼게요. 비트 뽑아야 돼요. 일부러 저거 하려고 비트 오지게 넣어놨음. 1억 넣어놨음. 아, 그럼 오늘 처음 들어온 사람이에요? <laughs> 아, 그럼 그렇게 얘기하지. 전노 몇 호라고 하고 그래요. 자, 유튜브 여러분들 드디어 다 모았습니다. 총 다 해서 3가방에, 아, 4가방에 4개 나왔네요. 총 100장입니다. 100장을 도전을 했을 때 과연 1카가 나올지 안 나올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기대됩니다. 자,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게 다 5카거든요. 이 5카 5카를 해가지고 4카를 만들고 4카 4카를 하고 하겠습니다. 다 5카 5카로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5카 5카, 일단 다른 카드랑 다르게 베리얼 묘티스몬 같은 경우는 5카가 잘 붙어요. 보이시죠? 또 성공했습니다. 이거 치워드릴게요. 잠시만요. G 끄고 길챗, 1챗, 전챗, 파챗 다 끄고 내려주고. 이거 아니고. 자, 오카오카 해서 붙었고요. 왠지 오카오카는 다 붙을 것 같아요. 느낌이 좋아요. 오케이, 붙었고요. 오케이, 붙었고요. 깨져도 둘 중에 하나만 사라지는 거라서. 오케이, 붙었고요. 그렇게 막 손해가 많지는 않아요. 야, 이거 다 붙으면은 50장인데? 오, 붙었고요. 오카오카 붙었고요. 네, 다 물음표 물음표예요. 정해져 있는 그게 없습니다. 오케이, 붙었고요. 뒤축 저 많아요. 아, 근데 저기 있다. 본캐 있다. 일단은 필요하게 되면 말씀드릴게요. 오, 다 붙어, 다 붙어. 오, 다 붙어, 다 붙어. 느낌이 좋아요. 느낌이 좋아요. 귀여워요. 너무 좋아요. 다 붙어요. 오카오카 100%인가? 1카로 해서 팔 수도 있죠. 근데 저는 제가 쓸 생각입니다. 아마 제가 만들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불편해서 안 되고. 아! 실패했어요. 하나 실패했습니다. 아, 1카 2개 나오면은 그럼 한 장 뿌린다. 1카 2장 나온다? 그럼 한 장 나 이벤트로 해서 뿌린다. 여러분들도 빨리 엄청 붙기를 빨리 염원하세요. 님들한테도 콩고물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붙기를 기원하십시오. 1카 75억인가? 그럴 건데. 상당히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. 아까 누가 75억이면 사나요? 이러고 물어보던데. 와, 근데 베리얼도 엄청 쌌는데 엄청 비싸졌다. 매물이 없어서 그런지. 자, 일단은 한 번 실패하고 두 가방을 했는데 한 번 실패하고 다 성공한 것 같습니다. 정리를 해볼게요. 길드원 지금 모집하고 있어요. 유튜브 아, 영상 안 올렸구나. 네, 지금 10분 더 모집할 계획입니다.
자, 일단은 한 가방 성공했고요. 야, 아직도 이렇게 남았어요. 아직도 반, 이제 반도 안 했어요, 아직. 미쳤죠? 아, 이것도 개노가다야. 야, 되겠는데? 근데 이 정도로 많으면 하나쯤 되지 않을까? 아, 그래도 안 되나? 어우, 트페 슬로우 개오지겠다. 예전 할 때 길드가 가입되어 있어가지고. 어허, 그렇군요. 아, 2카 100장 만들어야 한 장 나올 거라고요? 근데 그만큼 진짜 안 붙긴 해요, 베리얼 카드가. 야, 근데 이거 해서 하나 붙잖아? 하나라도 붙어도 레전드야. 왠 줄 알아요? 나 이거 그렇게 많이 노력 안 했거든요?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몇십 몇억을 번다? 어우, 다 이거 하지. 약간 실험실 느낌 납니다, 저는. 되게 할만한 거야. 이거 엄청 할만한 노가다예요. 아, 근데 44부터 많이 깨질 것 같아, 느낌이. 와, 55는 진짜 잘 붙는다. 거의 하나 깨지고 지금 다 붙었죠? 아, 이거 모을 바에는 롯데셋 캐는 게 더 이득이라고? 아, 근데 롯데셋도 잘 안 나와가지고 요즘. 롯데셋은 사는 사람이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임. 아, 설마 오카가 한 장 남나? 아, 한 장 남게 생겼어요. 근데 나 이거 본캐 오카 한 장 있긴 한데. 자, 두 가방 딱 나왔네요. 4카 두 가방에 한 장. 한 번 실패하고 다 붙었네요. 생각보다 좋은데요? 잘 나왔는데? 몇 장이죠? 이렇게 하면은? 49장이죠? 49장. <laughs> 배럴 쓸 바, 아니, 모르지. 49장 나왔습니다. 자, 44로 가겠습니다.
첫 번째, 아, 실패. 아, 깨지기 시작해요. 깨지기 시작해요. 아, 실패. 깨지기 시작해. 깨지기 시작해. 성공. 2연 실패, 한 번 성공. 아, 실패. 성공. 확률 그럼 한 어느 정도 될까요? 이 정도면은. 성공. 설마 여기부터부터 50%는 아니겠지? 근데 꼬라지가 50%인데 45%에서 50%. 약간 그런 느낌? 꼬라지가? 와, 사사 존나 터져요 지금. 이렇게 붙었고. 아, 깨지고 깨지고. 아, 3연폭 제발. 아, 4연폭. 5연펑? 에이, 오바야. 오케이, 악연 끊었고. 4연펑. 4연펑이 최고 기록이고요. 아, 확률 개 그지야. 아, 내가 존내 모아놓은 거 다 벌써 없어졌어. 근데 이 한 번이라도 도전했으면 좋겠다. 다 깨져, 다 깨져. 하나 붙었고. 와, 벌써 한 가방 다 썼어요. 33%야? 붙었고. 아, 그러지마. 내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. 그로디망. 그로디마. 몇 번을 깨지는 거야. 좀 쉬었다가 하나, 둘, 지금! 지금! 아, 몇 번이야? 5번이야? 하나, 둘, 셋. 최고 기록입니다. 6번, 7번, 8번. 8번 터지고 하나 붙었네요. 오케이, 2번. 이제 붙는 흐름이냐? 붙는 흐름이다. 붙는 흐름이다. 흐름이 붙는 흐름이야. 아, 왜 이렇게 늦게 왔니? 붙는 흐름. 아, 붙는 흐름 갔어. 붙는 흐름은 갔어.
한 가방도 안 남았어요. 반 가방 나올 것 같은데. 반 가방에 한 장 남았네요. 그 다음에 이거 4카랑 5카. 가자. 여기서 조금만 붙어도 괜찮아요. 솔직히 이 정도는 솔직히 상타라고 봄. 2카 도전. 실패. 도전. 실패. 도전. 실패. 아, 한 번이라도.
안유츠키 상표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추천 감사합니다.
쌀랑해요.
한 번이라도. 아, 4카 두 장이라고요? 아, 이거 5카예요. 와, 다 깨져. 야, 한 장도 안 붙는 거 아니야, 설마? 어? 뭐야? 4카 한 장 더 있네? 아, 의미가 없었고요. 아, 한 장도 안 나와? 설마? 한 장도 안 나온다고? 네, 결론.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